지금부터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 대전 경매장에서 매주 오백에서 육백 마리의 개와 고양이가 경매가 되고 있습니다. 그 개와 고양이 중에서, 어, 법적으로 판매가 가능한 이 개월령 미만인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곳에 백오십여 곳의 농가들이 드나드는데 그곳 중에 생산업 신고를 제대로 한 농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그 동물들의 상태를 봤을 때 어, 여러 가지 면에서 동물보호법 위반의 소지가 많고 또 등록되지 않았다는 점, 그리고 경매에서 현금만이 수령된다는 점에서 뭐 조세의 문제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불법이 횡행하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보입니다.
반려동물 과잉 공급하는 대전 경매장 폐쇄하라!
아무리 뭐 유기견을 구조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해도 이미 이렇게 근본적으로 이미 대량 생산이 되어버리고.
무책임하게 사공하는 반려동물 억지 생산과 과잉 공급을 중단하라!
저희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일 회 경매 규모당 수익이 약 천만 원 정도.